성수. 어딨어? 공장해준다. 성수. 가, 이강인?
We don't have Nikon.
Really? Tomorrow? 아, 초코 먹어야겠다. This one chocolate.
Sure. Yes. You want? Yeah.
Yeah, yeah.
Okay.
F C. 성수.
Photo?
Sorry, I don't speak.
You speak English?
Yes.
You can make a photo for, for you?
Yeah.
Okay.
<laughs>
<laughs> And you stay in, in France? Uh, how many?
For tr- traveling.
Okay.
Yeah.
Okay. The weather is not very nice, huh? But uh, the weather is not very nice. Uh, the weather, the weather.
Weather?
Yeah, yes.
Yeah. <laughs>
Uh, and uh, it's better with the sunshine, but.
Yeah, I like I like raining.
Uh, <laughs> hmm?
<laughs>
From the golden dunes of Gaia, I'll be following you for the ride. I know that these days I've been messing with you like a countless straight out my girl. And I know there are times when you're feeling surrounded, but I think you should know by now. From the golden dunes of Gaia, up the cold Himalaya, I'll be following you for the ride. From the blinding lights of Chicago, through the streets of
Want the receipt?
No, merci.
No? It's good. Thank you.
Merci.
이거 볼펜 다 써서 기뻐요. 제가 볼펜 같은 거 다 써야 되는 강박증이 있거든요. 그래서 막 친구가 저한테 막 볼펜 주고 까먹거나 누가 막 이상한 볼펜 제 필통에 넣어두는 걸 진짜 싫어해요. 왜냐면 그걸 다 써야 되는 강박증이 있기 때문에. 근데 얘가 쓰다가 안 나와서 보니까 다 쓴 거 있죠. 그래서 지금 기뻐요. 짠! 이제 이거 거의 마지막 잔이에요. 다 마셨어요. 제가 오늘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집에 왔을 때부터 졸렸거든요. 와, 근데 이 맥주 덕분에 더, <laughs> 더, 더 잠이 쏟아지네요. 약간 나른나른한 것 같아요. 제가 맥주를 잘 못 마시나 봐요. 항상 딱 이게 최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문제는 이거 다 마시면 또 화장실 너무 많이 간단 말이죠. 밤에 또 화장실 많이 왔다 갔다 하게 생겼네요. 어머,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무슨 일이야? 목요일 밤 열 시 사십 분입니다. 파리가 이제 프랑스가 전체적으로 칠월 말부터 이제 바캉스 기간이 시작이 되는데 바캉스가 시작이 되면서 사람들이 저렇게 더 많아졌나 봐요. 이제는 월요일이고 일요일이고 밤마다 다 시끄러울 것 같아. 가뜩이나 항상 시끄러운데. 저는 오늘 잠을 얼마 못 자서 너무 피곤해가지고 맥주도 마셨겠다. 일찍 자려고요. 원래 새벽 세네 시에 자는데 오늘은 한 그래도 열두 시쯤에는 자려고 합니다.
The last breath of summer is blowing down our necks, and soon we'll wave goodbye to the fleeting bliss. Because you are like a tidal wave, sweeping up my life and living without a trace.
여러분, 제가 오늘 어, 쇼핑을 좀 했거든요. 그래서 뭘 샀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짠! 이런 검정색 자켓을 샀습니다. 이거는 유니클로에서 샀어요. <laughs> 파리까지 와서 유니클로에서 사는 거 좀 어이없긴 한데 사실 여름이잖아요. 지금 칠월이고 아직 팔월도 안 왔는데 이걸 왜 샀냐 하면은 지금 파리가 여-, 막 십육 도, 십팔 도까지 떨어질 정도로 엄청 추워서 이제 여행할 날도 얼마 안 남아서 밤늦게까지 놀고 싶은데 추워서 못 놀겠어서 그냥 막 입으려고 이렇게 검정색을 샀습니다. 짠! 이런 청치마도 샀습니다. 예쁘죠? 이런 거 청치마 약간 스판까지는 아닌데 음, 편하고 너무 막 이렇게 막 행동하는데 불편함은 없어요. 그리고 이런 기본 청치마를 사고 싶었는데 이런 청치마들이 은근 이 트임이 되게 애매하다거나 뭐 아니면 너무 트여 있다거나 아니면 색깔이 애매하다거나 막 그러거든요. 근데 얘는 어, 그런 모든 것들이 딱 기본인 거여서 네, 샀어요. 짜잔. 어머머. 어머머, 키스한다. <laughs> 지금 새벽 두 시고 오늘 불금인데 웬일로 가게가 일찍 문을 닫았네요. 보통 두 시에 닫기는 하는데 그래도 더 시끄럽거든요. 일찍 가게가 문을 닫아서 조용할 것 같지 않네요. <laughs> 아, 시끄러워.
아, 오늘 마음이 좀 그렇다. 떠날 생각하니까. 음, 슬퍼요. 이제 바캉스가 다 시작돼서 이렇게 다 가게가 문을 닫았어요. 이제 본격적인 바캉스의 시작이다.
Yeah.
Yes, please.
Which one?
이강인?
이강인? Let me see. 이강인. Oh! Oh, we don't have any more 이강인.
Oh, really? When?
Yeah, we ran out today.
Today?
Yeah, sorry.
Oh my god. Then you don't know.
I don't know. I wouldn't be able
Okay. Thank you.
I'm sorry. Do you still want to buy this or no?
No, it's okay.
It's okay.
No.
Yeah, I'm sorry.
Thank you. Bye. 말도 안 돼. 음. 음.
Bonjour.
옆집 사는 사람을 마주쳤네요. 아, 짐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현재 칠월 말인데 파리가 날씨가 미쳤어요. 막 십팔 도까지 떨어지고 엄청 춥고 그리고 무엇보다 비가 너무 와가지고 어 약간 계속 뭔가 이렇게 다운되는 느낌? 체력적으로 몸이 약간 피곤하고 계속 그래요. 어, 다행히 습하지는 않아서 좀 버틸 수는 있는데 조금 계속 좀 다운돼가지고 잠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집에 일찍 와서 짐을 좀 싸려고 합니다. 음, 제가 이제 내일 모레 저녁에 출국이어서 어, 오늘 좀 대략적으로 짐을 다 싸고 내일은 종일 늦게까지 놀고 <laughs> 그 다음날 아침에 잔잘바리 짐들 다 챙겨서 갈 수 있게 그렇게 하려고. 안 그래도 파리 날씨가 안 좋은데 떠날 생각까지 하니까 기분이 너무너무 복잡하고 우울하네요. 아, 그래서 진지하게 뭐 프랑스 워홀을 고민해봐야겠다 생각을 했었어요. 제가 영국에서 이런 마트에서 파는 라떼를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었거든요. 프랑스엔 자꾸 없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연히 발견했어요. 오, 이거 맛있어요. 약간 한국 편의점 라떼는 뭔가 그 특유의 이상한 산미 맛이 있는데 얘는 그런 게 전혀 없고 엄청 고소하고 맛있어요. 아무래도 우유 자체가 맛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짠! 대략적으로 짐을 좀 쌌어요. 너무 많죠? 사실 들어갈 게 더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될진 모르겠지만 무거우면은 이 옷 들어있는 가방 하나 팍 빼면은 무게 확 줄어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짐은 다 쌌고 짐이 되게 은근히 많은 듯 없네요. 확실히 여름 옷들이라 그런지 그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저는 유튜브 이제 한국 가서 편집할 것들이 엄청 쌓여 있어서 비행기에서 할 거 뭐 이런 것들 정리하고 있었어요. 맥주나 마실까? 짠, 맥주. 헉, 엄청 빵빵하네요. 터지는 거 아니야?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프랑스 맥주인데 이거 한국에서도 팔까요? 안 팔겠죠? 우... 아니 제가 지금 이거 뷰파인더 나사가 다 풀려서 덜렁덜렁 거려가지고 셀프 카메라를 찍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laughs> 이렇게 거울샷으로 한번 술 마시는 걸 보여드릴게요. 왜 보여줘? 아니 그냥 같이 마시자고요. 짠! 짠! 아, 너무 무드 있다. 이번에 파리에서 진짜 매일매일 거의 술을 마셨던 것 같아요. 혼술도 하고 사람들이랑도 마시고. 그래서 원래 맥주를 잘 안 마셨는데 맥주를 진짜 많이 마셨어요. 저는 신형만 아저씨가 왜 맨날 퇴근하고 맥주 마시는지 몰랐거든요. 이제 알 것 같아요. 이 혼술로 심지어 맥주로 하루를 끝내는 거에 아, 버릇 들어서 이게 문제예요. 한국 가도 이럴까 봐. 아, 지금 너무 아쉽다. 지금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마음이 먹먹해요. 작년에도 파리 떠날 때 진짜 힘들었거든요. 심지어 요즘 같은 날씨였어요. 가을이었고 비가 왔었는데 요즘이랑 진짜 날씨 똑같고. 저 이거 편집하면서 울고 있을지도 몰라요. 근데 이게 여행 거의 마지막 날 영상이라서 언제 이 영상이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어, 아마 <laughs> 또 이 영상 편집할 때 잘하면 파리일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제가 작년 파리 여행 영상을 파리에서 편집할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음, 이 영상도 제가 파리에서 편집하고 있을지 모르는 거죠. <laughs>
Time for love again. Time for love again. Time for love again. Time for love again.